외부 데이터를 FileMaker 데이터처럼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상단 메뉴에 파일, 관리, 외부 데이터 원본을 클릭합니다. FileMaker 파일뿐만 아니라 ODBC를 통한 외부 데이터베이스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신규 외부 데이터 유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이름은 외부 데이터의 사용 목적에 맞게 작성하시면 됩니다. 파일 추가, 문서관리 앱의 사용자 정보를 연결할 계획입니다. 추가된 외부 데이터 목록을 편집, 삭제할 수 있습니다. 이 추가한 외부 데이터를 확인하려면 먼저 가상 테이블이 필요합니다. 데이터 원본을 보면 조금 전 외부 데이터에 추가한 직원 정보가 있습니다. 문서관리 앱의 전체 접근 계정으로 1회 인증이 필요합니다. 사용자 관리 테이블을 추가하겠습니다. 이렇게 외부 데이터의 가상 테이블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. 이 외부 가상 테이블을 지정해서 레이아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레이아웃 관리에서 신규 레이아웃을 생성합니다. 외부 데이터 가상 테이블인 사용자 관리를 선택합니다. 사용자로 이름을 준 다음 컴퓨터의 테이블 보기로 만들어줍니다. 레이아웃의 모든 필드를 추가하겠습니다. 이 외부 데이터는 레이아웃, 포털 및 스크립트 등에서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